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아침부터 전달드릴 내용이 또 엄청나게 많이 쏟아졌습니다. 거기에 더불어 뽕뉴스가 직접 발췌해낸 가슴 따뜻한 이야기까지 함께 전달을 해드려 볼 건데요. 자, 영님의 단독쇼가 이제는 정말 코앞입니다. 이틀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십육 일 당일날을 빼면 하루 정도만 더 보내시면 드디어 영웅님의 단독쇼가 눈앞으로, 완전 코앞으로 제대로 다가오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영웅시대 분들의 활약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임영웅 제주 팬클럽 제주도 환우들을 위해 나눔을 실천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말 그대로 영웅님의 팬클럽 위드 히어로 제주도 회원분들께서 뜻깊은 나눔을 실천했다라고 합니다. 삼십여 명의 작은 규모이지만 회원분들이 직접 저금통에 마음을 모아주었다. 소정의 금액 오십만 원도 후원금으로 전달드렸다라고 합니다. 참 따뜻하죠. 이 사랑의 저금통 일일이 동전 지폐 하나하나 모아서 이 저금통 오십오 개와 또 별도로 후원금 오십만 원까지 이 많은 분들이 모여서 직접 전달을 하게 된 것인데요. 이 팬클럽 회원분들은 이렇게 또 이야기를 덧붙였습니다. 환우와 환우 가족분들에게 연말이 추운 겨울이 아닌 따뜻한 온기가 전달되긴 바란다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 사진과 저금통이 쌓여있는 모습만 봐도 충분히 따뜻하고 훈훈한 겨울이 될 수 있게 이분들의 마음이 전달되지 않을까요? 금액도 금액이지만 이렇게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이런 기부 활동이 이어지는 게 굉장히 의미가 깊다라고 제가 정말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모든 기부와 봉사 활동은 끊임없이 이어져야 큰 기부, 큰 봉사도 나오고 작은 기부, 작은 봉사라 하더라도 크기와 관계없이 그 깊은 의미가 쭉 이어졌을 때 더욱더 의미가 있고 실제로 도움도 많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리 큰 금액 기부가 한번 툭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거기서 흐름이 끊겨버린다면 이 세상에 얼마나 우리 주변에 소외된 이웃이 많이 있습니까? 이분들 다 어떻게 케어하나요? 그런데 이것을 영웅시대 분들이 지금 매일같이 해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정말 엄청나죠? 그런데 이런 내용이 또 있습니다. 임영웅 안산 팬클럽 영웅시대 분들이 중증장애시설에 후원금을 또 전달했다라는 기사가 또 올라온 것이죠. 안산에 계신 영웅시대 분들의 기부가 눈길을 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안산 영웅시대 대부도에 위치해 있는 중증장애시설의 어린 양의 집이라는 이 기부단체에 구십사만 구천 원을 직접 전달했다라고 합니다. 보니까 후원증서도 후원증서지만 이렇게 물품을 또 구비해서 직접 전달드렸고, 심지어 이렇게 머리도 깎아주시는 봉사활동도 꾸준히 해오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깨알같이 영웅님의 응원봉과 이 파워무브, 응원봉을 이렇게 조명처럼 장식할 수 있는 이거, 아, 뽕뉴스도 이거 받았는데 빨리 언박싱 해야 되는데 시간을 잡아드려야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이것까지 함께 전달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냥 기부가 아니죠. 영웅님의 선한 영향력을 알리면서 기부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러한 것을 전달받는 각종 기부단체 또는 봉사단체에서 이 관계자분들은 당연하거니와 이것에 직접적으로 도움받는 당사자들도 이 영웅시대와 임영웅이란 가수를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게 정말 엄청나게 중요한 선한 영향력을 위한 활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뒷말을 덧붙였습니다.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에 감동을 받아 작년 팔월부터 이곳과 인연이 맺어졌고 지금까지 기부 여섯 번, 봉사 다섯 번을 해왔다라고 또 직접 후원증서와 함께 이렇게 내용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후원금액 구십사만 구천오백팔십 원, 정말 멋집니다. 뽕뉴스 이 모습을 참 본받아서 열심히 돕는 일에 앞장서야 하는데 정말 쉽지 않지만 또 그만큼 쉽지 않기 때문에 이분들의 활약을 이렇게 열정을 담아 전달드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불어 이 안산 영웅시대 분들은 이렇게 마지막으로 마무리 말을 하셨는데요. 이번 기부는 과일, 피자, 음료, 과자, 속옷 등을 준비하여 다녀왔고 또한 한 달에 한 번씩 미용 봉사도 함께 하고 있다. 올해 안산 영웅시대는 봉사 사 회, 기부 사 회로 따뜻하게 올해를 마무리했다. 내년에도 가수 임영웅의 선행 영향을 받아 꾸준하게 봉사 및 기부를 할 것이라며 다짐을 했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내년에도 이어나가겠다. 뉴스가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 아시겠죠? 이렇게 끊임없이 이런 기부활동이 이어진다라는 것이 얼마나 도움받는 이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이고 또 봉사활동을 해나가는 영웅시대 분들의 활약도 얼마나 뿌듯하고 보람찰까요? 나아가 이러한 소식이 매일 쏟아지는 걸 기사로 보고 있을 우리 히어로도 너무나 뿌듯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뽕뉴스가 어제도 그제도 말씀드렸던 바로 영웅님의 이 팬미팅 후담이 아직까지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말씀드렸죠? 참석한 분들이 삼십 명 정도밖에 안 돼서 워낙 적기 때문에 이러한 이야기가 끊임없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엔 무슨 말이냐? 자, 이렇게 기-, 링크가 아예 올라왔습니다. 뽕뉴스가 고정 댓글에 이 영상들의 링크 남겨드릴 겁니다. 올리신 분이, 어, 유튜브나 이런 데에 업로드 되길 원하지 않기 때문에 뽕뉴스가 말로만 설명을 드리고 실제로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몇 가지 굉장히 재미있는 것 중에 하나가 영님이 화면에 딱 등장하자마자 이 수많은 삼십 명 정도의 팬분들이 채팅을 막 쳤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영웅 왕자 등장 이런 글자가 막 올라오니까 영님이 참 민망해 하면서 아유 왕자라니 너무 감사합니다 라면서 또 이야기를 했고, 더 재미있는 건 신곡 좀 불러주세요 라고 하자 영님이 어떻게 하냐면 어제 한번 말씀드렸죠? 노래를 막 하는 제스처를 취하는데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 겁니다. 그러자 영님이 노래를 부르다 말고 아, 음향 시스템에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라면서 넘어갔는데 이게 능청스럽게 안 불러놓고 부른 척을 한 것이죠.
근데 참 센스가 있는 게 좀 더 기다려 주십시오 하고 재미없게 넘어갈 수도 있는 부분인데, 신곡을 들어보고 싶어하는 팬분을 위해서 노래하는 척은 했지만 음향 시스템 사고였다라는 식으로 재치있고 위트 있게 이 상황을 넘겼다라는 겁니다. 이 내용도 뽕뉴스가 링크로 걸어놨습니다. 영상으로 보시면 제가 어떠한 느낌을 <laughs> 전달드리는 것인지 더 많이 느끼실 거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부끄부끄 하면서 영웅님이 귀여운 모습을 또 보여주는데, 이 뽕뉴스가 흉내내기엔 좀 너무 오글거리고 직접 보시기 <laughs> 바랍니다. 아마 귀염 폭발이 무엇인지 직접 느끼실 거라 생각합니다. 아침부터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거죠. 물론 뽕뉴스 영상 다 보시고 댓글 봐주시면 더 좋겠지만, 어찌됐건 제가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서 이 영웅님의 귀여움과 잔망미가 폭발하는 모습 우리 소천사님들 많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키싱하트 팬미팅 영상이 추후에도 공개될 예정이 없다고 합니다. 이러다 보니 더 이 영상이 중요할 수 있는데요. 사라지기 전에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제가 댓글을 남겨놨으니 꼭 가셔서 한 번씩 보시며 기분 좋은 아침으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뽕뉴스가 말씀드렸던 연중 라이브 방송 프로그램에 나올 연중 이슈, 거기에 단독쇼 미리 보기처럼 무대를 조금씩 선공개하겠다라는 기사 제가 전달 드렸었죠. 바로 이 내용이죠. 자, 이 내용을 접한 팬들의 반응이 또 역시나 폭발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봐야지. 금요일 몇 시지? 여덟 시 삼십 분. 뭐 좀 나오려나? 본방 봐야지. 고마워 꼭 봐야지. 이거 정말 다시 보기 없는 거야? 정말 없습니다. 오 선공개 조금 나오려나? 일단 봐야지 라고 되어 있습니다. 뽕뉴스가 어제 저녁 영상으로도 말씀드렸지만 바로 오늘이죠. 오늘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케이비에스 이 채널에서 아마 영웅님의 단독쇼, 이렇게 본 적 없는 무대도 짤막짤막하게 공개가 될 거니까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만 영웅님의 단독쇼 시작되기 직전 한 번 더 에피타이저라고 하죠. 맛을 보기 위해서 꼭 본방 사수하시길 바라고, 이 연중 이슈가 만약에 이 영웅님의 단독쇼를 깨알같이 조금 공개했는데 이 프로그램 시청률 탁 튄다, 이것조차 집계가 되어서 방송가에는 소문이 날 겁니다. 야, 임영웅 단독쇼 이야기 조금 했는데 또 시청률이 올랐다. 물론 이걸 악용하는 사례가 있으면 절대 안 되겠지만 이렇게 영웅님이 등장한다라는 말만으로도 시청률이 상승하는 효과를 방송가에서 계속해서 느끼게 된다면 나중에 우리 영웅님 어떻게 될까요? 모셔가기 전쟁이 엄청나게 폭등될 겁니다. 심지어 영웅님이 직접 등장하지 못하더라도 영웅님에 대한 이런 미담들, 후담들, 영웅시대 활약들, 여러가지 이야기를 정리하는 특집 방송들이 계속해서 방송가에 늘어날지도 모르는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뽕뉴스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영웅님의 두 번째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아침마당 담당 피디님인 이헌희 피디님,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 이현희 피디님이 과거 영웅님과 또 아침마당의 출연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만 최근 고인이 되신 김철민님의 이 빈소를 영웅님과 또 같이 방문한 상태에서 함께 이렇게 밤을 지새웠던 것처럼 여전히 이 아침마당 출연 가수들에게는 정말 따뜻한 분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자, 이 이현희 피디님과 영웅님이 예전에 방송에 깜짝 등장했던 적이 있는데요. 바로 언제냐면 뽕뉴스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바로 영웅님의 누나라고 할 수 있는 미기님입니다. 미기님의 라이브 방송에 이렇게 함께 출연을 했었는데 이때 영님 했던 말과 이 피디님 했던 말이 참 따뜻해서 전달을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날 영님 뒤에 깜짝 이렇게 방송 중에 갑자기 등장합니다. 이현희 피디님이 굉장히 놀라면서도 즐거워하죠. 그러고 나서 이렇게 직접 영님이 또 인사를 하고 또 두 사람이 이렇게 손을 맞잡습니다. 소감을 물어보자 이현희 피디님이 이렇게 얘기하죠. 아, 진짜 너무 뿌듯합니다. 영웅씨 이렇게 다시 보니까 너무 뿌듯해요. 와, 진짜 몰랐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여기 올 수 있었냐라고 이현희 피디님이 계속 얘기를 하는데 영님이 이렇게 얘기하죠. 제가 포천에서 최근 노인분들, 장애인분들을 위한 공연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뜻깊은, 뜻깊은 공연 오늘도 하고 왔습니다. 라고 하자 이현희 피디님이 박수도 막 쳐주면서 너무 잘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여기에 대해 또 영님이 뭐라고 하냐면 이게 또 다 우리 아버지가, 아버지가 도와주신 덕분에 라고 말을 합니다. 이때 이현희 피디님이 너무 좋아하며 영님을 와락 끌어안고 막 손을 잡고 어쩔 줄을 몰라 하는데요. 얼마나 뿌듯했을까요? 그리고 또 영님의 이 바른 인성 보십시오. 신정원 대표님이 형같이 아버지같이 존재를 계속하여 보여주고 있다면 두 번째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또 다른 아버지가 바로 이 아침마당의 이현희 피디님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님이 너무 감사해서 아버지라고 이 방송에서 표현하기도 하죠. 옆에 있던 미기님이 질문합니다. 어떠세요? 이렇게 자녀처럼 성장한 이 친구를 보니? 라고 물어보자 피디님이 이렇게 얘기하죠. 정말 가슴이 벅차고 어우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가슴이 벅차요. 눈물이 날 정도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미기님이 이 가수분들에겐 이현희 피디님이 만들어주신 봄의 도전 꿈의 무대가 너무 소중한 거다라고 얘기를 하자 오히려 피디님이 아유 아니에요. 영웅씨가 너무 잘해서 그랬던 거고 지금 너무 심장이 막 멈출 것처럼 정말 너무 행복해요. 고마워요. 지금 생방송인데 가수들은 이렇게 시간이 늦으면 안 되잖아요. 일찍 자야 되잖아요. 라면서 오히려 영웅님을 걱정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영웅님이 노래를 또 몇 곡을 부르자 박수를 막 쳐주면서 야 정말 너 참, 아 어머니 잘 계시지? 미용실 어때? 라고 또 깨알같이 어머님에 대한 안부도 물어보는 피디님이었고 영웅님도 신나면서 아주 대박이 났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피디님이 어머님이 미용실 저보고 머리 해준다고 포천으로 꼭 오라고 하셨는데 제가 꼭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할머니, 할머니 잘 계시지? 라고 또 물어봅니다. 영웅님이 또 함박웃음 지으며 너무 잘 계신다고 또 이야기를 해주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또 피디님이 아, 제가 또 이렇게 미기쇼에 나온다고 해서 이렇게 영웅씨가 나오죠. 너무 고맙고 또 노래를 해주고 하니까 힘이 너무 떨리네요 라면서 이날 라이브에서 정말 감격스러운 감정과 표정과 말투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영웅님이 아버지라고 부를 만큼 큰 무대, 큰 무대를 만들어줬던 이현희 피디님이 영웅님을 이토록 아끼고 고마워하는 모습이나 영웅님이 또 이것을 고마워하며 아버지라고 부르는 모습이나 너무나 훈훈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현희 피디님도 나중에 공헌상도 받게 됐고 영웅님은 지금처럼 슈퍼스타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래서 사람은 나이를 먹든 먹지 않든 일단 인간이 먼저 돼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 참 이렇게 이현희 피디님처럼 존중받을 수 있는 어른으로 성장한다면 이렇게 바른 청년인 후배이자 어린 이런 영웅님이 또는 영웅님처럼 많은 청년들이 알아서 존중하고 본받게 되는 그런 너무 멋지고 훈훈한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아침부터 의미 있는 내용 전달드려 봤습니다. 오후에 쭉쭉 올라올 소식들 팩트 있고 중요한 내용으로 돌아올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웅님의 취미 활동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